지금까지 했던 모든 업적이나 채집, 도굴 등에 대한 행동은 기량 포인트를 쌓게 되는 행동들입니다. 기량 포인트는 스킬 구매, 스킬 업그레이드, 부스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쌓은 기량 포인트는 우측 상단 부근 숫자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킬 업그레이드를 위해 이에스씨 키를 누른 후 오른쪽 상단의 스킬 버튼을 클릭하시고 업그레이드할 스킬을 선택합니다. 업그레이드하고자 하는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하면 세부 스킬 정보창이 나타나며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브이 표시를 눌러서 확인하게 되면 스킬 능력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다음은 스탯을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장비창을 열고 힘, 민첩, 지능, 지혜 중 필요한 스탯을 선택하고 스탯을 증가시키면 됩니다.